지극히 높은 주님의 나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열왕기상 18장 30절에서 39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벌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내 안에 죽어가는 모든 예배 다 살아나리라.
샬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갈멜산 마지막 대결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바알 선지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정오까지 열렬한 기도를 드립니다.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송아지를 잡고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응답하소서 소리를 지르고 제단 주위를 뛰놀다가 마지막에는 칼과 창으로 자신의 몸을 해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정오까지 대략 6시간 정도의 열심히 드린 이 기도는 결국 바알은 헛된 우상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이제 저녁 소제를 드릴 시간이 되었습니다. 소제는 유대력으로는 9시, 그리고 오늘날에는 오후 3시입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간 시간이 바로 이 동일한 시간입니다. 바알 선지자들의 기도가 멈추고 이제 엘리야 선지자의 차례입니다. 갈멜산 대결의 핵심은 제단에 불을 붙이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제단에 불을 붙이는 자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는 곧바로 하나님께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번 대결에서 불을 붙이는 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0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엘리야는 기도하기 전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을 모았습니다. 바알 선지자를 주목하던 백성의 시선들을 이제 엘리야로 주목시킨 것입니다. 백성들이 엘리야에게로 가까이 가자 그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였습니다. 수축하다의 다른 의미는 고치다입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제단을 처음부터 다시 쌓은 것이 아니라 원래 있던 제단을 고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언제부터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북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아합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동안 여호와의 제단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이제 기도하기 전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고쳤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 31절에서 34절의 내용을 보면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수를 따라 돌 12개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돌 하나하나를 쌓아 돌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종자 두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듭니다. 두세아라는 것은 약 15리터 정도의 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수축한 제단 위에 율법대로 나무를 벌리고 그 위에 송아지를 각을 떠서 그 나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통 넷을 채워서 번제물과 나무 위에 세 번씩 총 12통을 붓습니다. 그냥 적당히 부은 것이 아니라 제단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제물, 그리고 15리터의 도랑이 가득 찰 정도로 들이부은 것입니다. 불을 붙여야 하는 제단과 도랑에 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엘리야는 단순히 제단에 불을 붙이는 것을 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는 것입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고 12개의 돌로 제단을 쌓고 율법대로 제물을 준비하며 12통의 물을 부어 도저히 불을 붙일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엘리야는 이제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36절에서 37절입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을 향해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순종하고 있는 자신은 하나님의 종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이 알게 하옵소서. 엘리야는 이번 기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신 것과 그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돌려 주심으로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불을 내려달라는 바알 선지자의 기도를 넘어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는 언약의 회복이자 백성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38절과 39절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아멘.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불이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에 고여있는 물을 핥습니다. 물에 젖은 제물과 나무 돌단 그리고 물을 머금어서 진흙이 된 흙이 불살라 태워지고 도랑에 가득 채워진 물이 전부 증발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초자연적인 현상, 기적적인 현상을 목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시 엎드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입술로 시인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는 갈멜산 대견에서 단순히 제단에 불을 붙이는 승리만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장 먼저 우상이 헛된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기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기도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한 것은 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참 하나님이신 분이십니다. 그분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의 기도도 엘리야와 같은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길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헛된 우상을 떠나 참 하나님이신 주님께 순종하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더 큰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